안녕하십니까. 저는 주식회사 필에너지 설비개발실을 맡고 있는 장재호 이사입니다. 필에너지는 이천십오 년부터 레이저 응용 설비 개발 및 양산 설비 수주를 통해 이차전지 설비의 기술력과 전문성을 쌓아오고 있으며, 지속적인 기술 개발과 과감한 경영혁신으로 이차전지 설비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입하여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필에너지는 레이저 notching, 고성능 stacking, tap welding 설비 제작 실적을 바탕으로 이차전지 제조공정 설비 전체를 제작할 수 있는 회사로 거듭나기 위해 회사 전 직원의 역량을 모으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업개발실에서 피씨 제어 직무를 맡고 있는 유진선 선임이라고 합니다. 필에너지에서는 매년 목표 설정 및 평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에 따라 공정하게 평가 처우를 받고 직원의 동기와 성과 향상을 지원하고 평가 과정이 투명하기에 급여에 대한 만족도가 높은 것 같습니다. 올 초에 작년 초과이익에 따른 성과금을 지급받았는데 올해에도 좋은 소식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설비기술실에서 생산관리 업무를 하고 있는 임영주 사원입니다. 우리 회사만의 사내 문화라면 칭찬 릴레이와 이벤트 사진전이 있습니다. 칭찬 릴레이의 경우 매월 선정되는 칭찬 사원이 다음 월 칭찬 사원을 선정하여 칭찬을 이어가는 문화입니다. 이벤트 사진전의 경우 이번 여름 휴가 때 첫 시행되었는데 하계 휴가에 대한 사진과 후기를 작성하여 직원들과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을 가졌고 추천 수가 많은 대상자를 선정하여 포상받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참가상도 있다고 하니 저도 다음에 참여를 할 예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업기획팀에서 영업관리 업무를 하고 있는 박성아 선임입니다. 저희 회사는 유연근무제 중 탄력근무제 및 간주근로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업무 시간의 조정을 통해 일과 개인 생활에 밸런스가 생겨 좋습니다. 우리 회사는 자유로운 연차 사용을 권하고 있습니다. 연차 사용 시 눈치 볼 필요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름 더위가 최고조인 칠월 말부터 팔월 초까지 삼 일의 유급휴가가 지원되어서 더운 여름에 리프레시할 수 있는 시간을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제어 개발실에서 근무하고 있는 강진우 수석입니다. 현재 제어 개발실에서 채용을 진행하는 분야는 피엘씨 제어 및 모션 제어 분야입니다. 기술 트렌드에 적합한 소프트웨어를 설계 및 구현하는 업무이며 이 분야에 대하여 같이 하실 인재를 모집합니다. 채용 전형은 지원서를 접수하신 후에 면접 진행 후 최종 합격 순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많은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필에너지에 입사하기를 원하신다면 자신감과 근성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면접 시 직무에 대한 기초도 중요하지만 입사 후 주어질 업무에 대한 자신감과 맡은 업무를 끝까지 해결해 나갈 수 있다고 판단되는 근성이 면접 때 보여진다면 충분히 좋은 점수를 획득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힘든 시기 잘 이겨내시고 필에너지에서 함께 성장해 나가실 인재를 기다리겠습니다. 화이팅!